네, 오늘은 몇 가지 상태 레지스터를 0으로 설정하고 1로 설정하고 하는 어셈블리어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ST로 시작하는 거랑 CL로 시작하는 게 있습니다. CL로 시작하고 그 뒤에 네, 상태 flag의 이름, 상태 flag 이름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carry flag로 예를 들면은 carry의 약자는 C죠. 그래서 STC, CLC. 그래서 ST는 뭐의 약자냐면은 set의 약자입니다. set, 설정하다죠. 그래서 STC 하면은 C를 설정합니다. 뭘로? 1로. 그래서 설정, 뭔가 컴퓨터에서 1은 있는 것의 개념이고 0은 없는 거의 개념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세팅한다 라는 게 1로 설정한다는 의미고요. CL은 clear의 약자입니다. Clear. Clear. Clear라는 단어. 영화 보면은 뭐 건물 들고 있잖아요. 뭐 특수요원들이 건물 탐색할 때 방마다 하나씩 돌면서 뭐 clear clear 외치잖아요. 그게 이제 방이 비었다, 즉 적이 없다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비어 있다, clear. 그래서 CL, C 하면 carry flag라는 의미로 C를 해주면은 carry flag를 비워주는 거죠. 그래서 1은 뭔가 있는 거면 0은 없는 거죠. 그래서 0 값으로 세팅을 해줍니다. 간단합니다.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carry flag를 세팅한다 하면은 STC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carry flag를 비운다 하면은 CLC가 되겠습니다. 실행을 해볼까요? STC, 여기에 지금 carry flag 0이 되어 있죠? 하면 1로 바뀌었습니다. CLC를 실행하면 또 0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런 식입니다. 네, 모든 상태 레지스터에 대해서, 상태 flag에 대해서 이렇게 set과 clear가 있는 게 아니고 몇몇 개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직접 해보면 됩니다. 직접 해보시면 몇 개가 있고 몇 개가 없는지 알 수 있는데 일단 위에서 carry는 해봤죠. 그리고 뭐 P도 안 되고 A도 안 되고 G도 안 되고 S도 안 되고 T도 안 되고 그랬습니다. 근데 STD, D가 있습니다. D는 설명을 안 한 것 같은데 네, direction flag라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문자열 다룰 때 그때 설명을 할 건데, 하여튼 D flag도 할 수 있다 라는 거고, 또 CLD, 그래서 D도 이렇게 설정하고 비워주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D가 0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나중에 이 D flag를 어떻게 사용하냐 설명을 할 겁니다. D flag가 쓰이는 어셈블리어 네, 명령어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I가 있거든요. 여기 왼쪽 오른쪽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오른쪽에 나와 있지 않지만은 상태 flag 중에서 I가 있습니다. I가 interrupt flag라고 있는데요. interrupt라는 거 영어 단어로 보면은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정확하게 더 컴퓨터적인 의미를 알고 싶으시면 운영체제라던가 컴퓨터 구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뭐 하드웨어 장비라던가 소프트웨어에서 로직상에서 뭔가를 중단하고 다른 작업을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인터럽트란 걸 발생시키는데, 이 flag는 인터럽트를 허용하냐 안 하냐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flag를 설정하고 비워주는 그런 어셈블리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럽트의 약자에서 I, flag 이름은 I예요. STI가 있고 CLI가 있는데 왜 오른쪽에는 이 I flag에 대한 정보가 없냐? 이거는 32비트 네, 사용자 응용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이 인터럽트 flag는 수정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려고 하면은 예외가 뜨죠. 그럼 이건 어디서 쓰이는 어셈블리어냐? 운영체제 만들거나 이제 드라이버 만들 때 그때나 쓰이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네, D flag라던가 I flag는 나중에 설명할 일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ST 뭐 CL 뭐 이게 있다 라는 것 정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까지.